안녕하세요. 연애 전문 심리상담사 연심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더 나은 연애를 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한데요. 제가 연애 상담을 할 때 알려드리는 세 단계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상형 기준을 확실히 고민해본다. 제가 직접 웹페이지를 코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총 50개의 질문을 담아놓은 테스트지를 만들었습니다. 한국의 연애 문화를 보면은 대부분 수많은 연애 경험을 하는 거를 좀 더 장려를 해요. 장려를 하는데 제 생각은 이래요. 연애 상담을 하면서 느낀 것도 있지만 수많은 연애 경험이 과연 정말 더 나은 연애를 하는 거에 도움이 될까? 더 나은 사람을 만나는 거에 도움이 될까? 이 생각이 든 거예요. 같은 사람을 계속 만나게 돼 있거든요. 내가 변하지 않는 이상은. 정신의학 용어로서는 반복 강박이라고도 부른대요. 그렇듯이 내가 뭔가 이런 타입의 사람을 만나도 다른 엔딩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그런 반복 강박이 있을 정도로 수많은 연애 경험이 결국에는 좋은 사람을 만난다는 거에는 부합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수많은 연애 경험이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일리는 있지만 사실상 연애라는 게 정말 리스크가 큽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repushmine을 창업하게 된 계기가 사람 한 명 때문에 망할 뻔했어요. 그러니까 이상형이라는 것이 이상적인 인물을 말하는 거잖아요. 내가 결핍된 무언가, 혹은 내가 채우고 싶은 무언가, 아니면 내가 현재 추구하는 무언가를 대입해 놓은 상태를 이상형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심리적으로 봤을 때는 심리투영, 투사라고도 많이들 얘기하시죠. 이렇듯이 내가 뭔가 이상적으로 바라보는 무언가를 대입을 해놓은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 50가지의 기준을 통해서 내가 확고히 정확하게 생각을 해본다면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 될 수도 있고 만날 파트너에 관련해서 좀 더 고민을 해볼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50가지의 질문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방사형 그래프를 맞이하게 될 건데요. 방사형 그래프는 이렇게 네 가지 섹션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에 초점이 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생산적인 가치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상형 기준이 여러 개예요. 그러면은 그런 여러 개를 한 번에 다 갖춘 사람은 솔직히 없잖아요. 그죠? 우선순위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첫 번째로는 가치관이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없어도 이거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부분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상형 기준을 봤을 때 우선순위를 정해두면은 그래도 실질적으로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존재해요. 그래서 한번 만날 기회도 많아지고 어느 정도 이제 못된 사람을 만날 만한 그런 필터 역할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그에 따른 변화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성장형 인물을 만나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성장형 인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내가 독서 모임에 가든 자기개발 모임에 가든지 이런 식으로 내 의지와 관련된 뭔가의 외부 활동을 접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제가 뭐 당근에 있는 뭐 동네 소모임, 동아리 아니면은 외부 채널 뭐 이런 데서 만나봤는데 어렵더라고요. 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사람을 만나러 가는 느낌으로 가면 안 된다고요. <laughs> 그런 엄연히 티가 나게 돼 있어요. 그 사람들 공동체라는 거는 어느 정도 결속이 되는 부분에서는 마인드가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사람 찾으러 모임에 들어간 거면은 확실히 티가 나요. 아, 얘는 이 사람을 만나러 왔구나. 그래서 상대방 다 알죠. 이제 사람을 만나기보다는 내가 진짜 의지, 내 동기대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 만나게 돼 있다는 거죠.
마인드가 같게 되니까 티키타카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찾으러 만난다기보다도 무조건 내가 바뀌는 거의 차원에서 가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는 실천한다. 사람을 만날 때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다. 이 부분을 확실히 짚고 있고 그에 따른 나의 변화를 두는 거를 꾸준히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상담 사례 여러 개 중에서 한 가지를 한번 꼽아볼게요. 저는 뭐 번호도 많이 따이고 솔직히 이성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이런 대시도 많고요. 근데 왜 저는 쓰레기 콜렉터인 걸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한 문제점은 뭐냐? 그분이 만난 장소가 그런 필터링을 할 수가 없는 공간이었어요. 번호 따인 거. 이거는 제가 <laughs> 이제 저는 그런 번호를 따이면은 그래도 저한테 정보 수집이 되니까 이렇게 뭐 약속 잡고 뭐 커피 마시고 밥까지 먹고 이 정도까지는 해봤어요. 근데 번호 딴 사람들하고 그렇게 데이트를 가져보니까 정말 좋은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이 사람은 권리가 없는 거죠. 그냥 길 가다가 만난 행인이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한테 잘못을 해도 딱히 뭐 소문낼 그런 공간도 없고 평판이 내려갈 그런 기회도 없는 거잖아요. 최악의 본 모습을 내요. <laughs> 한 10명 중 9명 정도는 <laughs> 제가 볼 때는 좋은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학원이나 뭐 동아리 이런 데에서 그런 공간 안에서 번호를 딴 건 몰라도 이렇게 지나가는 아니면은 뭐 주기적으로 오지 않는 공간에서 번호를 따였을 때는 1차 필터링이 안 되고 그래서 되게 이상한 사람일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분께 말씀을 드렸죠. 연애도 리스크가 크다는 거 아시죠? 테스트지 한번 꼭 활용해 보셔서 이런 기준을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나를 간조하는 데 도움이 될 컨텐츠입니다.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연애 심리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연애심리학이라고 하는 일종의 회사만의 학문이 있어요. 받고 싶으시다면 여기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